마카로프 권총은 소련을 대표하는 가장 유명한 구 밀리미터 권총입니다. 소련군은 이 차 대전기에도 나강 리볼버나 토카레프를 무난하게 사용했으며 이후에도 핵무기, 신형 자동소총 개발 등의 중요성에 밀려 신형 권총에는 큰 관심을 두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토카레프에는 없던 수동 안전장치 및 가볍고 크기가 작은 권총의 필요성이 대두되긴 했기에 세이프티 기능 포함, 휴대성 용이, 단순 블로우백 방식, 생산성이 좋은 총을 요구하게 되었고 천구백사십칠 년 당시 수많은 기술자들의 권총과 경쟁한 후에 최종적으로 니콜라이 마카로프가 제출한 구 밀리미터 탄과 여덟 발들이 탄창을 쓰는 마카로프 권총이 채택되어 피스탈렛 마카로바, 줄여서 피엠이란 이름으로 천구백오십일 년부터 제식으로 쓰이게 됩니다. 이후 거의 사십 년 가까이 군경을 막론하고 널리 쓰였으나 장탄수 부족 및 탄 위력 부족 문제로 불만이 나왔고 천구백구십사 년에 탄 용량을 기존 여덟 발에서 열 발 혹은 열두 발로 늘리고 고위력 신형탄 생산 및 이에 맞게 내구도도 늘린 개량형 피엠엠이 나오게 됩니다. 하지만 신형탄이 구형 모델에서 폭발할 수 있는 위험성이 있었고 여전히 현대적인 트렌드에 맞지 않았기에 정식으로 채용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천삼 년에 러시아군이 엠피 사사삼 그라치라는 신형 자동권총을 채택하며 마카로프를 서서히 대체하고는 있지만 군 예산 등의 이유로 여전히 마카로프가 현역에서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러시아 이외의 국가에서는 동구권, 기타 공산국가에서 매우 많이 쓰였는데 상당수 국가에서 본인 국가에 맞게 복제판을 생산하였습니다. 중국은 오십구 식 권총, 베트남은 중국의 오십구 식을 또 복제하여 케이 오십구라는 이름을 붙였으며 이외에도 동독, 불가리아, 북한 등에서 사용되었고 우러전쟁이나 중동 분쟁 지역에선 현재까지도 간간히 목격되고 있습니다. 이런 마카로프는 긴 세월 동안 쓰인 만큼 여러 파생형이 존재하는데 기본형인 피엠과 개량형인 피엠엠 외에도 소음권총 형태의 피비, 그리고 수출형인 아이제이 칠십 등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국내에선 레인보우 식스 시즈의 스페츠나츠 오퍼레이터 혹은 타르코프 때문에 나름 이름은 알려져 있는 편입니다.
Vertical recoil of five hundred percent and a horizontal recoil.
동구권의 가장 대표적인 권총이며 특유의 매력적인 외형 덕분인지 생각보다 에어소프트건으로는 상당히 많이 출시되었는데 non blowback 유닛으로는 아이씨에스, 에스알씨, 케이더블유씨에서 출시하였고 blowback으로는 이번에도 케이더블유씨, 케이에스씨, 케이더블유에이, 위사에선 블랙, 실버 모델 외에도 무려 더블 배럴 모델이 출시되었으며 마지막으로 실종회사인 칼라시니코프에서 풀스틸 씨오투 마카로프를 발매하였으나 해당 제품은 러시아 내수용이라 구매는 불가능합니다.
오늘 리뷰할 총은 WE 기반의 마카로프의 마피오소의 스테인리스 스틸 kit, 그리고 브라운 그립 옵션이 달린 제품입니다. 총기의 길이는 백오십구 밀리미터, 무게는 칠백오십칠 그램입니다. WE 마카로프는 피엠엠 디자인과 바이칼 브랜드를 달고 나오는 민수용 수출용 모델의 디자인이 섞인 것으로 보이는데, 그 중에서도 실총이 아니라 엠피 육오사 케이라는 사 점 오 밀리미터 pellet을 쓰는 non-blowback 씨오투 모델, 그것도 이천십 년도 이전에 생산된 구형 버전을 기반으로 만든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런 특징 때문에 하부 프레임은 피엠엠 특유의 일자형 trigger guard와 checkering 형상이 재현되어 있지만, 상부는 엠피 육오사 케이 사 점 오 밀리미터 구형 모델의 특징이 적용되어 전방 하단 길이가 실총보다 많이 좁습니다. 하지만 이런 점을 제외하면 해머 및 트리거의 각도 등 전체적인 형상은 마카로프를 잘 재현한 편입니다. 총기의 우측면에는 별다른 각인이 없으며 extractor가 있으나 완전한 더미입니다. 좌측면에는 총번, 피엠엠이라는 마카로프 총기명, 그리고 소련연방 제조라는 각인이 박혀 있습니다. 마피오소 kit마다 상이하긴 한데 은장 킷 기준으로는 아홉 바렐의 나사산이 파여져 있어 마카로프 전용 소음기도 장착이 가능합니다. 또한 safety가 있는데 위로 올리면 안전, 아래로 내리면 격발 모드이며 장전된 상태에서 레버를 올리면 decocking이 되지만 격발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더블 액션 총기답게 슬라이드를 따로 당기지 않아도 사격이 가능하며 트리거를 살살 당기거나 수동으로 해머를 살짝 제껴 half cock도 가능합니다. 탄창 제거는 수십 년 전에 유행했던 heel release 방식이라 판 스프링을 당겨줘야 하기 때문에 편의성이 좋지는 않습니다. 킷 자체는 스테인리스 스틸이다 보니 자석은 아홉 바렐과 슬라이드 멈치 외에는 붙지 않습니다. 분해는 실총과 동일하게 trigger guard를 아래로 내려주고 슬라이드를 뒤로 밀어서 위로 당긴 뒤 앞으로 뽑아주면 됩니다. 슬라이드 무게는 이백십팔 그램으로 옵션 kit임에도 그렇게 무거운 편은 아닙니다. 내부는 순정이다 보니 역시나 하우징 및 해머 부속 대부분이 아연합금 재질입니다. 재질이 재질이다 보니 몇 가지 고질병이 존재하는데, 첫째로 슬라이드 스톱 유격 때문에 슬라이드 및 하부 프레임을 갉아먹는 이슈가 있습니다. 이는 슬라이드 스톱 부품 안쪽에 카드 조각이나 테이프 등을 덧대어 유격을 줄여주거나 탄창의 비비립에 뭔가를 덧대어 슬라이드 stopper를 좀 더 올려주면 해결됩니다. 둘째, 아웃 barrel부 결합부의 공차가 커서 유격이 많으며 이 때문에 집탄에도 영향이 가게 됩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chamber 결합부에 전기 테이프를 얇고 가늘게 끼워서 같이 결합해주거나 순간 접착제, 나사 고정제 등을 굳혀 유격을 없애주고 또 아웃 barrel 뒷부분에 오링을 넣어 슬라이드 유격도 최소화해주는 게 좋습니다. 셋째, safety 레버 고정 나사 파손이 잦은 편입니다. 나사가 잘 풀리기도 하고 재질도 무르기 때문에 충격에 점점 휘거나 풀리며 어느 순간 똑 하고 부러져 버립니다. 이 부분은 같은 사이즈의 더 튼튼한 나사로 교체하거나 순정 부품을 여러 개 사두고 그때그때 교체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이런 WE 마카로프의 옵션은 마피오소 등의 브랜드에서 제작한 스틸, 스테인리스 kit을 제외하면 거의 전무하며 그나마 오리 피스톨 그립이 있긴 한데 하부 프레임의 두께가 실총보다 두꺼운지라 그립 및 프레임 모두를 상당 수준으로 갈아줘야 하기 때문에 사실상 장착이 불가능한 수준입니다. 여담으로 WE 마카로프 순정을 구매하시는 분들은 블랙보다는 은장 모델을 추천드리는데 블랙 제품의 상하부 색감이 많이 다르기도 하고 도장 까짐도 심한 편인 반면 은장은 상하부 색감도 완전히 동일하며 도장 벗겨짐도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반동은 총기 크기 대비 생각보다 상당히 괜찮아 손목 전체에 킥감이 제대로 전해집니다. 기화율은 삼십 발, 약 두 탄창 정도만 격발이 가능하여 평범한 편입니다. 옵션 기준으로 이 제품의 해외 소비자 가격은 천백십 달러, 한화 약 백육십삼만 원이며 배송비 및 부대비용 포함 시 이백만 원으로 예상됩니다. 순정 기준으로는 백삼십 달러, 한화 약 십구만 원이며 배송비 및 부대비용 포함 시 이십사만 원으로 예상됩니다. 마지막으로 개인적인 평점과 결론을 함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외관 팔, 슬라이드 형상을 제외하면 실총을 훌륭히 재현함. 반동 육, 컴팩트한 사이즈 대비 강력한 킥감. 기화율 오, 두 탄창 삼십 발 가까이 격발 가능. 내구도 칠, 외장은 무난하나 내부 재질은 아쉬움. 옵션 호환성 육, 킷 외의 옵션이 잘 없으며 실총 그립도 호환 불가능. 결론! 현존 마카로프 가스건 브랜드들은 케이더블유에이는 트리거 레버 이탈 문제, 케이에스씨는 좋지 못한 heavyweight 재질, 케이더블유씨는 위아래로 긴 외형 등 모두 나사가 하나씩 빠져있어 아쉬운데 그나마 위 제품은 외장 옵션 키트이라도 존재하여 사정이 나은 편입니다. 순정도 내구도나 재질은 아쉽지만 또 나름 용서가 되는 가격이며 고질병들의 해결 난이도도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기에 피엠엠 외형을 원하시는 분들이나 가볍게 갖고 놀 동구권 피스톨을 원하시는 분들에겐 위 마카로프를 추천드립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혹시나 궁금하신 총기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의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하이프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